안녕하세요, 추봉입니다. 공략에 앞서 준비물, 패턴 숙지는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한방에 죽지 않는 체력은 필요합니다. 그럼 우버엘더 입장.
속에 보았던 신비한 세계, 모두가 오고 싶던 곳.
자나가 이 말을 하는 순간 시작이에요. 시작하면 엘더가 얼음을 날립니다. 데미지는 낮지만 맞으면 슬로우가 걸려요. 쉐이퍼는 순간이동 후 동그란 구체를 3개씩 날립니다. 플레이어를 향해 쏘는데 데미지가 상당하니까 움직이면서 피해주세요. 기본 패턴은 게임 끝날 때까지 진행됩니다. 중요한 패턴 지금 나와요. 쉐이퍼가 구체를 4번 날리면 기를 모아서 에너지파를 쏩니다. 이거 3초면 다 죽어요. 기를 모을 때 방향을 바꿔주세요. 엘더는 가끔 얼음을 넓게 쏘기도 하는데 대부분 좁게 쏩니다. 엘더 다음 패턴이 나왔네요. 어깨춤을 추고 원을 그리는데 원 안이 안전해요. 시간이 지나면 원 바깥이 터지는데 즉사입니다. 이때 쉐이퍼 조심해주세요. 지금 구체 한 대 맞았는데 빈사입니다. 체력의 중요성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제 1phase가 끝났는데 원 터질 때가 됐어요. 보셨나요? 원 바깥으로 검은 파동이 퍼지는데 맞으면 즉사예요. 1phase가 끝나면 2phase 시작 전까지 두 보스는 무적 상태이며 엘더는 기술을 안 쓰고 포탈을 소환합니다. 포탈에서는 문어가 나오는데 이 문어를 빨리 잡아주셔야 돼요. 문어가 바닥에 독을 까는데 독 데미지가 쉐이퍼 빔급입니다. 독은 게임이 끝날 때까지 유지되니까 가능하면 빨리 잡아주세요. 이게 난이도를 결정합니다. 포탈이 사라지면 2phase 시작이에요. 보스는 항상 쉐이퍼, 엘더 순서로 체력이 깎입니다. phase마다 보스는 새로운 패턴이 추가되는데 이 phase는 둘 다 순간이동 공격을 합니다. 지금 쉐이퍼가 기를 모아서 뒤로 순간이동하고 내려찍기를 하는데 순간이동했을 때 빠르게 이동 기술을 써주세요. 맞으면 죽습니다. 다시 기본 공격 패턴이 이어지는데 포션 관리가 잘 안되니까 신경 써서 피해주세요. 방금 엘더도 순간이동 공격을 했는데 바닥에 포탈을 타고 이동하여 플레이어 뒤로 순간이동합니다. 이어서 부채꼴 모양으로 느려지는 공격을 하는데 데미지도 상당할 뿐더러 2초 동안 맞으면 얼어붙습니다. 그럼 쉐이퍼가 가만히 안 두겠죠.
이어서 캐릭터 뒤를 보시면 동그란 구체가 계속 쫓아다닙니다. 저 구체는 플레이어와 겹치면 터지는데 슬로우와 데미지를 주는 장판이 깔리니까 여유가 있을 때 맵의 가장자리 쪽에서 터트려주세요. 쉐이퍼의 체력을 절반까지 깎으면 엘더의 보호막이 풀립니다. 엘더의 체력도 절반까지 깎아주면 이 phase가 끝나게 돼요. 자, 이제 엘더도 보호막이 생겼죠. 그럼 이 phase가 끝난 겁니다. 이 phase가 끝나면 이번엔 쉐이퍼가 포탈을 생성하고 몬스터를 불러옵니다. 이때 엘더는 지속적으로 얼음 조각을 날리는데 쉐이퍼 포탈에서 나오는 몬스터의 수가 적다 보니까 포션 충전이 잘 안됩니다. 따라서 엘더 얼음 조각을 잘 피해주세요. 3phase는 지금까지 나왔던 패턴의 반복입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것들을 다시 떠올리면서 패턴을 눈에 익혀주세요. 3phase가 끝나면 다시 엘더가 포탈을 소환합니다. 마찬가지로 문어가 등장하기 때문에 문어를 빠르게 잡아주세요. 문어독이 깔리기 시작하면 지옥이 펼쳐집니다. 1phase와 다른 점은 앞선 패턴에서 바닥에 장판이 깔렸기 때문에 바닥도 주의하면서 무빙에 신경을 써줘야 합니다. 마지막 4phase는 엘더 스킬이 추가됩니다. 지금 바로 촉수를 사용하는 게 보이죠? 이 촉수는 십자 모양 공격을 하고 총 4번 나옵니다. 그런데 잘 안 보일 뿐더러 한 대만 맞아도 후속 타격에 죽을 가능성이 매우 높으니까 신경 써서 피해주세요. 이어서 엘더가 점프하고 도는데요. 엘더가 점프를 하면서 자기 주변에 딱 봐도 위험해 보이는 걸 뿌리는데 피하기도 어렵고 맞으면 아픕니다. 가끔 저 기술을 연속해서 사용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그냥 엘더가 작정한 겁니다. 저기 저는 보이십니까? 문어 독장판? 저거 3개만 깔리면 이 게임은 지옥으로 변합니다. 그냥 재도전이 빨라요. 잠깐 밟은 거 데미지를 보시죠. 1초도 안되게 밟았는데 체력이 2000 넘게 깎였어요. 문어는 제거 대상 1순위입니다. 이제 엘더까지 잡아주시면 끝! 나머지 할 일은 분광주어를 기도하는 것뿐이에요.
야! 2m. 응? 아직도 안 풀렸어? 이번 문어까지 잡으면 이제 쉐이퍼. 오! 내려치기. 레이저. 쉐이퍼 피 다 깠어요. 이제 엘더 순간이동. 그만 겉에서 터뜨려 줄게요. 레이저. 자, 이제 쉐이퍼가 거울 들겠죠. 빨리 포션 좀 채워줘. 오른쪽 아래는 피할게요. 쉐이퍼. 내려치기. 레이저. 아, 가운데 터치면 안 좋은데.
여기서 한 번 더. 이거 엘더 촉수인데 내려찍기까지 힘들다. 쉐이퍼 컷. 엘더까지 잡았습니다. No death clear. 와쳐! 와! 저는 트위치에서 저녁 시간대에 방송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많은 말씀과 대화 나눴으면 좋겠어요.